자, 발전 문제 11번 볼게요. 자, 수열 AN의 일반항이 AN은 sin 2분의 n파이일 때, 그치? 자, 그때 수열 A의 2n-1과 수열 2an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한 극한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나와 있어. 자, 그러면 우리가 A의 2n-1이라 함은 요 n 자리에 뭘 집어넣어 준 거야? 2n-1을 넣어준 거잖아. 그치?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sin 2분의 2n-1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치? 그러면 실제로 이 수열을 우리가 나열을 한번 해보자. 그치? 그러면 아이고, 어떻게 되는 거야? 첫 번째 항은 n의 자리에다 1을 집어넣은 거니까 sin 얼마가 되냐면은 2분의 1파이가 되겠지. 그치? 그럼 두 번째 항은 sin 2분의 n의 자리에다 2 집어넣었으니까 3파이. 아, 그럼 순서가 sin 2분의 5파이 뭐 이런 순서로 가겠네. 그치? sin 2분의 7파이 이렇게 갈 거 아니야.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사인 그래프를 좀 그려놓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으니까 자, 이렇게 사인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요. 자, 0부터 2파이까지가 한 축이고 그걸 4등분해서 여기가 2분의 파이, 파이, 여기가 2분의 3파이 이렇게 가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최대값이 1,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서 0, 1, 0, 마일, 0 이렇게 오는 거지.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아 아니야? 그치? 자, 그러면 사인 2분의 1파이가 얼마냐면 1이에요. 그치? 그리고 사인 2분의 3파이가 얼마냐면요. 마이너스 1인 거야. 그러면 이제 여기 더 그리면 사인 2분의 5파이는 다시 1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러면 얘는 어떤 순서로 가는 거냐면은 1하고 마이너스 1 하고 1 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가는 수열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? 수렴해요? 발산해요? 얘는 진동하기 때문에 뭐 한다는 얘기야? 얘는 발산한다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겠지. 됐어? 뭐 정확하게 쓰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 2n-1은 발산 이렇게 써주면 되고. 오케이? 자, 그리고 두 번째 a2n을 보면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a2n은 마찬가지로 n 자리에 2n을 집어넣어 준 거니까 sin 2분의 2n 파이, 즉 얼마가 되는 거야? sin 그냥 n파이네, n파이. 그치? 여기서 n은 자연수고. 자, 그러면 얘도 한번 나열을 해보면 좋겠는데 첫 번째는 sin 파이인 거고 n에다 1 집어넣었으니까 두 번째는 sin 2파이, 세 번째는 sin 3파이, 네 번째는 sin 4파이 이렇게 갈 거 아니야. 그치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sin 파이면 0, sin 2파이면 0, sin 3파이도 0이겠지? 그래프 마저 그리면 이렇게 올 테니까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0, 0, 0 이렇게 가는 거 맞지?
아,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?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2n은 얼마로? 0으로 뭐 한다? 수렴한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. 오케이?